안녕하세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제자르입니다. 손흥민 선수의 토트넘의 모든 소식 전해드리려고 노력하는 제자르의 2024년 12월 20일 다섯 번째 영상이 되겠습니다. 와, 오늘 손흥민 선수가 정말 미친 코너킥 골을 넣어버리면서 한국 팬들은 물론이고 저를 흥분하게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세 번째 영상을 만들다가 뒷목이 땡기는 것을 느꼈고 네 번째 영상을 만들면서 이러다 죽는 게 아닌가 하고 밝혔는데요. 그리고 나서 조금 쉬었습니다. 한 3시간 정도 쉬니까 다시 컨디션이 올라와서 여러분들에게 소식을 전해드리려고 노력하는 제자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열심히 하는데 제가 구독자가 아직 10만이 아니라는 것이 믿겨지시나요? 저도 믿겨지지가 않는데요. 이번 기회에 구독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채널 홍보는 여기까지 하고 이번 영상에서는 손흥민 선수가 미친 코너킥 골을 넣으면서 이제 손흥민 선수의 엄청난 대기록이 세워졌지만 경기가 끝난 후에 전해지는 이제 비하인드 스토리가 더 재밌잖아요. 그래서 다양한 소식들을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정말 재밌는 소식들을 준비했는데요. 관련 소식들 바로 알아볼까요? 경기가 끝난 후에 토트넘의 주장 손흥민과 맨유의 주장 브루노 페르난데스의 인성 차이가 공개가 나버리면서 엄청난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어떤 사건이 있었냐고요? 오늘 경기 79분에 투입이 된 베리발이었습니다. 여기 베리발이 뛰고 있잖아요. 근데 지금 보이시죠? 브루노 페르난데스가 갑자기 베리발에게 달라붙더니 이렇게 툭 쳐버리면서 넘어뜨리고 말았습니다. 이전 장면에서 베리발에게 넘어진 적이 있었던 브루노 페르난데스가 이렇게 보복 행위를 했던 것이 경기가 끝난 후에 이제 현지 팬들에게 포착이 되고 말았습니다. 와, 정말 손흥민 선수와는 인성 차이가 엄청나게 나는 브루노 페르난데스라고 할 수 있었는데 경기 후에 이런 장면이 포착이 되자 토트넘 현지 팬들은 분노가 터지고 말았습니다. 반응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브루노 페르난데스는 진짜로 멍청이라고, 우리는 다시 맨유와 경기가 남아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때 가서 복수합시다 라고 반응하는 팬이 있었습니다. 10대 선수에게 저렇게 파울하는 것은 미친 짓이라고, 왜 브루노 페르난데스는 10대 선수를 싫어하는 거지? 브루노 페르난데스는 식빵, 지 같은 XX 같은 녀석이라고 라면서 베리발에게 보복행위를 하면서 어깨빵으로 넘어뜨리자 이제 현지 팬들은 분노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그리고 계속 반응을 살펴보면요. 이제 이거는 냉소적인 반칙이 아니라 유치한 짜증 부리는 반칙이라고 퇴장당했어야 마땅하다고 하면서 이거는 퇴장감이다 라고 반응하는 팬도 있었고, 브루노 페르난데스는 도대체 뭐하는 놈이냐고, 심지어 5살짜리도 저렇게 행동하지 않는다고, 맨유 주장은 10대와 싸우려고 애쓰고 있다고, 정말 창피하다고, 맨유 주장은 성급한 성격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제 맨유가 어려움을 겪을 때 좋은 모습을 보여주지 못하고 있네요. 맨유라는 클럽의 창피한 행동이라고, 맨유라는 팀의 많은 선수들이 태도 문제를 가지고 있는 것은 당연하네 하면서 이제 맨유 주장이 저러고 있으니까 맨유 선수들이 태도 문제를 보이고 있다 하면서 맨유의 주장 브루노 페르난데스가 맨유를 망치고 있다 라고 비난을 하는 이제 맨유 팬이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다른 팬의 반응을 보면은 브루노 페르난데스는 맨유의 완벽한 얼굴입니다. 정말 비열한 선수들입니다. 에릭센은 적어도 이들과는 어울리지 않습니다. 하면서 에릭센을 일단 지켜주고 있는 토트넘 팬들이었습니다. 그리고 베리발이 브루노를 넘어뜨리려고 밀었을 때 리드업을 놓쳤거든요. 그래서 브루노 페르난데스가 복수하는 행위였습니다. 이거는 레드카드가 확실합니다 라고 반응하는 팬도 있었고, 브루노가 베리발을 앞질러 가다가 달려가면서 실수로 베리발의 발에 걸려서 브루노가 넘어진 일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브루노 페르난데스가 화를 내고 이렇게 파울을 한 거군요 라고 브루노 페르난데스가 이렇게 베리발을 폭행하는 장면이 포착이 되자 이제 분노를 터뜨리는 토트넘 현지 팬들이었습니다. 와, 손흥민 선수와 비교가 되는 맨유의 주장 브루노 페르난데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손흥민 선수는 경기가 끝난 후에 이렇게 토트넘 선수들에게 포옹을 해주면서 챙겨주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그리고 제가 저작권 때문에 가져오지는 못했지만 오늘 경기가 끝난 후에 맨유 선수들을 다 안아주면서 맨유 선수들에게도 위로를 해주는 토트넘의 주장 손흥민 선수라고 할 수 있었는데, 맨유의 주장 브루노 페르난데스는 이렇게 18살의 베리발을 폭행하면서 넘어뜨리는 장면이 포착이 되고 만 것입니다. 와, 이것이 맨유와 토트넘의 차이라고 할 수 있을까요? 손흥민 선수가 이끄는 이제 예의 바르고 선수들을 챙겨주는 리더십이 이렇게 싸가지 없고 미친 짓을 하면서 이제 18살의 선수를 폭행하는 브루노 페르난데스와는 확연히 비교가 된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현지 팬들이 더 화가 난 것 같네요. 여하튼 경기가 끝난 후에 브루노 페르난데스가 이렇게 비열하게 10대 선수를 폭행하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토트넘의 주장 손흥민과는 차이가 엄청나게 난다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그리고 또 다음 소식으로는 오늘 포스트키퍼를 감싸주는 선수가 포착이 되면서 화제가 되었는데 관련 소식도 바로 알아볼까요? 오늘 토트넘은 3대 0으로 앞서가고 있으면서 사실상 3대 0으로 된 시점에 경기가 끝났다고 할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포스터 키퍼가 이제 실수를 하면서 두 골을 내주고 말면서 3대 2로 끌려가면서 경기가 이제 마지막까지 손에 땀을 쥐게 만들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손흥민 선수가 엄청난 코너킥 골을 넣어버리면서 4대 2로 앞서갔고 종료 직전에 맨유에게 실점을 하면서 4대 3으로 진땀승을 거둔 토트넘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경기가 끝나고 나서 포스터 키퍼에 대한 질책이 쏟아졌습니다. 그리고 포스터 키퍼 역시 경기가 끝나고 나서도 멘탈이 터진 모습을 보여주었고 경기 도중에도 실수 두 개를 하고 나서 멘탈이 터지는 모습이 공개가 되었는데 이제 벤치에서 포스터 키퍼의 실책을 바라본 비카리오가 목발을 짚고 이제 포스터 키퍼에게 다가가서 포스터 키퍼를 격려해주는 감동적인 장면이 포착이 되고 말았습니다. 해당 소식은 토트넘 커뮤니티를 통해서 전해졌는데 토트넘 커뮤니티에서 비카리오와 포스터 키퍼의 사진을 공개했습니다. 비카리오 키퍼가 자신의 인스타그램 인스타 스토리를 통해서 공개된 사진이었는데 저작권이 있다 보니까 제가 다른 사진을 통해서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비카리오 키퍼는 발목 수술을 받고 이렇게 목발을 짚고 걸어 다니고 있는데요. 오늘 포스터 키퍼는 경기 도중에 두 개의 실점의 빌미를 제공을 하면서 멘탈이 터졌습니다. 근데 그런 포스터 키퍼에게 경기가 끝나고 비카리오 키퍼는 목발을 짚고 다가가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그리고 얼굴을 잡고 위로하는 모습이 포착되었는데 와, 비카리오는 인성이 정말 좋은 것이 어떻게 보면은 주전 자리를 경쟁할 수 있는 선수라고 할 수 있거든요. 비카리오는 발목 수술을 받았기 때문에 내년 2월 달에 복귀를 합니다. 근데 복귀한다고 하더라도 100%의 컨디션을 보여줄지 의문이 제기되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자신의 주전 경제 자리를 이제 경쟁하고 있는 포스터 키퍼를 위로해주지 않는 선수들도 있습니다. 보통 유럽은 개인주의잖아요. 근데 비카리오 키퍼는 그러지 않았고 이렇게 포스터 키퍼를 위로해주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와, 이런 비카리오가 포스터 키퍼를 위로해주는 소식이 공개가 되자 토트넘 현지 팬들은 다양한 반응을 보여주었습니다. 다행히도 포스터 키퍼는 오늘 교훈을 얻었고 이제 공을 빨리 처리하려고 할 것입니다. 다시는 그런 일이 일어나지 않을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여전히 포스터는 훌륭한 골키퍼이고 그를 우리가 소유하게 되어서 기쁩니다. 하면서 일단은 포스터 키퍼를 위로해주는 토트넘 현지 팬들이었고요. 여기서 보니까 왜 비카리오가 포스터보다 키가 커 보이는 거지? 라고 의문을 제기하는 팬도 있었습니다. 같이 서 있는데 비카리오가 조금 크더라고요. 여하튼 그런 반응이 있었고, 그리고 이제 두 사람이 뭐라고 얘기하고 있는지 내가 얘기해 줄게.
비카리오는 오늘 너 뭐했냐? 그러니까 프레이저는 나는 바보 샌드위치였어 라고 <laughs> 이제 두 사람의 대화를 예측해 보면서 드립을 치는 팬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포스터 키퍼는 반사신경은 꽤 좋지만 공을 다루는 속도가 너무 느립니다 라고 포스터 키퍼를 비난하는 팬도 있었고, 아, 비카리오 보고 싶어요 하면서 비카리오를 빨리 보고 싶다, 포스터 키퍼 오늘 별로였다 라고 반응하는 팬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다른 팬들의 반응을 보면 이제 포스터 키퍼는 내 지팡이를 잡아줘 라고 말하는 것 같아요 하면서 부상을 당한 것은 비카리오인데 포스터 키퍼가 실수를 하면서 삐걱거리자 이제 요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구나 라고 드립을 치는 팬도 있었고, 비카리오의 매우 다정한 모습입니다. 하트 뿅뿅. 비카리오가 목발을 짚고 있는 모습을 보니 가슴이 너무 아프네요. 비카리오가 건강하고 완전히 회복돼서 복귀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 반응을 살펴보면 훌륭한 팀 동료와 좋은 사람이군요 하면서 비카리오가 포스터 키퍼를 격려해주는 모습이 포착이 되자 난리가 났다면서 감동을 표시하는 토트넘 현지 팬들이었습니다. 와, 정말 대단하죠. 아, 그리고 반응이 하나 더 있는데요. 1년 전에 로메로가 실수를 했을 때도 비카리오가 이렇게 로메로를 위로해 주더라고. 와, 우리는 토트넘에 속해 있습니다 라면서 비카리오가 포스터 키퍼에게 보여준 행동에 감동을 하는 토트넘 현지 팬들이었습니다. 확실히 손흥민 선수가 이렇게 선수들을 다 챙겨주는 리더십을 보여주고 있다고 할 수 있는데, 그래서 그럴까요? 비카리오 역시 포스터 키퍼를 감싸주고 격려해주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이렇게 비카리오도 손흥민 선수를 닮아서 감동을 선사한 가운데 오늘 두 골을 넣으면서 이제 다시 주목을 받기 시작하고 있는 솔랑키의 기를 살려주는 손흥민 선수의 인터뷰가 공개가 돼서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관련 소식도 바로 알아볼까요? 오늘 경기가 끝이 나고 나서 손흥민 선수의 인터뷰가 있었습니다. 손흥민 선수는 이제 다양한 인터뷰를 했는데요. 일단 어떤 인터뷰가 있었는지 제가 이제 짤막하게 전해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질문이 들어갔습니다. 소니, 오늘 승리해서 축하드립니다. 오늘 기분이 어떤가요? 라고 질문을 받았는데, 이제 제 골에 대해서 말하는 건가요? 아니면 경기에 대해서 말하는 건가요? 라면서 손흥민 선수가 이야기를 시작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손흥민 선수는요, 둘 다 대단했지만 3대 0으로 이기고 있을 때 잘 대응해야 했었습니다. 하지만 모든 선수들이 최선을 다했고 엄청난 열정을 보여줬습니다. 상대가 3대 2까지 따라잡았을 때 압박을 받는 상황에서 그런 열정을 보이기는 쉽지 않았는데 선수들이 정말 잘해 주었습니다. 라면서 선수들을 칭찬하는 캡틴 손이었습니다. 그리고 다시 질문이 들어갔는데 이제 라커룸 분위기가 어떤가요? 선수들이 정말 기뻐했을 것 같은데요. 이런 경험들이 팀을 더 단합시키는 원인이 될까요? 라고 질문을 받은 손흥민 선수였습니다. 그러자 손흥민 선수는 다음과 같이 답변했습니다. 맞습니다. 당연합니다. 저희는 힘든 시기를 겪었었고 이제 그런 시기를 겪으면서 서로를 의심할 때도 있었습니다. 근데 이런 경기들을 하게 된다면 우리는 단합할 수 있게 되는데요. 우리는 소튼을 상대로 5대0으로 이겼고 이런 중요한 경기는 단합력을 가지고 옵니다. 이긴 방식도 중요합니다. 3대0까지 보면 쉽게 이겼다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 골을 넣을 때 모든 선수들의 노력이 포함되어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오늘 저희는 많은 것을 배울 수 있었고 선수들이 모두 함께 했다는 것이 중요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라면서 손흥민 선수가 말을 정말 미친 듯이 잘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다음 질문이 들어갔는데요. 첫 1시간 동안은 정말 토트넘이 잘했는데요. 골도 잘 넣었더라고요. 라고 질문이 들어갔는데 손흥민 선수는 맞습니다. 저희는 그렇게 득점하는 것에 강하다고 항상 말하고 있습니다. 솔랑키의 골이 마음에 드는데 왜냐하면 솔랑키는 정말 열심히 하고 있거든요. 솔랑키에게 약간의 공간이 있으면 됩니다. 솔랑키는 환상적인 마무리 능력을 가지고 있고 솔랑키가 두 골을 넣어서 너무 좋습니다. 그가 팀을 위해서 노력하는 모습을 보면 골을 넣을 자격이 누구보다 있다고 생각합니다. 물론 솔랑키가 득점을 해야 하는 포지션에 있기도 하지만 사람들은 솔랑키가 얼마나 노력하는지 모릅니다. 굳이 할 필요가 없는 일들도 솔랑키가 해주고 있거든요. 그래서 정말 정말 기쁘고 솔랑키는 오늘 골을 넣을 자격이 있었습니다. 라고 손흥민 선수는 최근에 솔랑키가 이제 부진하면서 몇 경기 연속 골을 넣지 못하고 있었는데 솔랑키가 오늘 두 골을 넣은 것에 대해서 정말 환상적인 마무리였다 라고 칭찬을 하면서, 그리고 솔랑키는 이제 하이라이트에서는 안 보이는 꾸준 일까지 해준다면서 솔랑키를 극찬하면서 솔랑키의 기를 살려주는 손흥민이었습니다. 와, 정말 이렇게 손흥민 선수는 선수들의 멘탈을 챙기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 질문이 들어갔는데 이런 식으로 컵 대회에서 승리한다면 선수 모두에게 자신감이 생길 것 같습니다. 모두가 기뻐할 테고 이제 준결승에 진출했는데요. 라고 질문이 들어갔는데 손흥민 선수는 맞습니다. 컵 대회에서 4강에 간 것이 개인이 잘해서 간 것은 절대 아닙니다. 팀 모두가 열심히 했기 때문에 가능했던 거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심지어 오늘 경기에 뛰지 못했던 선수들도 말이죠. 베르너도 오늘 아파서 못 뛰긴 했는데 부상당한 선수들이 모두 이곳에 와서 팀을 응원해 줬습니다. 그것이 많은 도움이 되었습니다.
팀 모두가 준결승까지 함께 했고 결승까지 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라면서 손흥민 선수는 정말 오늘 경기를 이긴 것은 오늘 경기에 나오지 못한 선수들까지 도움을 주었다면서 인터뷰의 정석이라고 할 수 있는 인터뷰를 보여주었습니다. 와, 이것이 바로 캡틴 손흥민의 이제 그거라고 할 수 있겠죠. 인터뷰 내용이라고 할 수 있겠죠. 손흥민 선수는 일단 솔랑키의 기를 살려주었고요. 그리고 오늘 나오지 못한 선수들, 그리고 오늘 경기에서 뛰었던 모든 선수들 덕분에 우리가 준결승에 올라갈 수 있었다고 말하면서 엄청난 다 감싸주면서 선수들의 사기를 끌어올려주는 인터뷰를 보여주었습니다. 와, 지금 베리발에게 보복행위를 하면서 폭행을 했던 맨유 주장과는 차원이 다른 손흥민 선수의 리더십을 확인할 수가 있었는데요. 이렇게 분위기가 좋은 토트넘이라고 할 수 있겠는데 이번 주말에 리버풀과 상대하게 되는 토트넘이라고 할 수 있겠는데 일단 사기가 올라갔기 때문에 리버풀과도 해볼만 할 것 같습니다. 이번 주말에 토트넘이 리버풀과 상대로 최소 무승부 이상을 기록하기를 기원하며 이번 영상 마치겠습니다. 제자르의 영상 놓치지 않도록 알림 설정해 주실 것을 부탁드리며 영상 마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댓글은 사랑입니다. 감사합니다.